수입 국산 전차종 리스 장기렌트 채널. 안녕하세요. 실속 있는 신차 리스 견적을 전해드리는 딜러락 채널 박팀장입니다. 벤츠 지엘이 삼백 디 모델은 수입 준대형 에스유브이라는 포지션으로 자리 잡고 있는데요. 넉넉한 실내 공간성과 우수한 주행 성능을 보여주고 있으며 무엇보다 메르세데스만의 삼각별 감성이 도드라지고 있습니다. 이 모델은 따로 쿠페형이 존재하지 않아 일반 정통형 에스유브이로만 만나볼 수 있으며 근육질의 다부진 몸매를 지니고 있습니다. 그 덕분에 웅장함을 배로 느껴볼 수 있으며 더블 루브르 크롬 그릴을 포함한 각종 고급 소재를 통해서 럭셔리함까지 느낄 수가 있습니다. 만약 평소 주행거리가 많아 유지비에 대한 부담이 있으셨거나 또는 디젤 특유의 주행 질감을 선호하신다면 디젤 엔진을 장착하고 있는 벤츠 지엘이 삼백 디 모델을 적극 추천드립니다. 요즘 디젤 차량을 삭제하고 있는 브랜드가 너무나 많은데요. 벤츠 지엘이 삼백 디 가격까지 확인해 본다면 유용한 선택지가 될 것입니다. 그럼 벤츠 지엘이 삼백 디 리스 가격 간단히 살펴볼까요? 현재 삼월달 지엘이 삼백 디 프로모션 및 가격 할인은 육백삼십만 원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무보증 무선납 오 년 계약 기준 한 달에 백삼십구만 원 정도 나옵니다. 금융사별 비교 견적도 확인 가능합니다. 초기 비용 없이 삼 년부터 오 년까지 다양한 계약기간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약정기간 및 주행거리 초기 비용에 따라 월 비용은 달라질 수 있습니다. 또한 매월 매달 프로모션 및 가격 할인은 다르기 때문에 정확한 견적을 원하시면 영상 하단 더보기를 누르신 후 견적 문의를 눌러주세요. 만약 더 빠른 견적 문의를 원하시면 바로 휴대폰으로 연락해주세요. 참고사항으로 네이버 공식 블로그도 밑에 있으니 많은 정보 확인 바랍니다. 저는 금융사 직원으로서 현재 캐피탈 총 스무 개를 운영하고 있기 때문에 모든 캐피탈 견적 비교가 가능합니다. 전국에 제휴된 인프라 업체들이 많아 가장 빠른 재고 확보와 빠른 출고가 가능하며 여신금융협회에서 등록이 되어 있기 때문에 믿고 진행하셔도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화면을 보시면 자격인증서 보이시죠? 자격증이 있어야만 이 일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이 차종뿐만 아니라 수입 국산 전차종 가격 상담이 모두 가능합니다. 저는 금융사 직원이지만 예전에 수입차 포드 링컨 딜러 팀장으로 일을 했었고 전국 판매왕 일 위를 오랫동안 했었습니다. 그래서 사후관리 및 일처리 부분에 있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 감사드리고 구독, 좋아요 아시죠? 참고사항으로 오전에는 딜러 및 금융사 직원으로 오후에는 헤비메탈 디원 밴드에서 리드 보컬로 성실히 생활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과 좋은 인연 기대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딜러 락 박팀장이었습니다.